네, 안녕하세요. 이송규 티비의 이송규입니다. 오늘은 조금 사고에 대해서 집중 분석을 좀 하겠는데요. 며칠 전 그제죠. 그제 대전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났어요. 그런데 형제가 사망했죠. 이십 대와 삼십 대 형제가 사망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형제 중에 이십 대 동생은 지금 현관문 앞에서 사망을 했었고 삼십 대 형은 베란다에서 추락해서 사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사고 원인이 세부적으로 어떻게 될지 좀 심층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바로 연합뉴스가 나왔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두 형제가 사망한 대전 아파트의 화재는 거실 소파 뒤쪽에서 시작됐다고 하거든요. 거실 소파 뒤쪽입니다. 거실 소파 뒤쪽에 아마 전원 코드가 있었더라고 보여지죠. 사망 원인은 각각 추락, 다량의 연기 흡입한 일산화탄소 중독이죠. 우리가 불이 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불에 타서 사망하는 게 아니라 질식해서 사망하는 것이거든요. 질식 플러스 이산화탄소 중독이거든요. 질식한다는 얘기는 산소가 없다는 얘기죠. 우리가 불이 나게 되면 실내에서 불이 난다고 가정했을 때 실내에 있는 산소가 불에 의해서 전부 다 소모가 되죠. 그런 다음에 산소가 점점 없어지면 불이 타면서 불완전 연소가 되죠. 그때 나타나는 게 일산화탄소거든요. 일산화탄소가 나타나면 바로 일산화탄소 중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지금 사망은 일산화탄소 중독이라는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현관 앞에서 사망한 동생. 그리고 어, 형에게서는 추락에 대한 상처, 외상의 특징 발견하지 않았으며 동생에게서는 외상 외 별다른 상처가 없었다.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사건이 지금 발생이 됐는데 조금 더 경위를 자세히 한번 보면 지금 아파트 화재에서 보겠습니다. 사고 경위를 한번 보면 이십칠 일 저녁입니다. 이십칠 일 저녁 한밤중이죠. 열두 시가 좀 넘었어요. 넘어서 형제가 사망합니다.
한 명, 한 명은 현관문 앞, 앞 사망. 또 형은 베란다 추락. 이게 사고 경위입니다. 그러면 사고 원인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사고 원인. 화재 원인이 되겠죠. 화재 원인. 화재 원인을 보면 지금 연합뉴스에서 금방 몇 분 전에 나왔었던 내용이었죠. 화재 원인은 멀티탭이었습니다. 멀티탭. 멀티탭. 멀티탭에서 어디에? 소파 뒤에. 우리가 겨울에 멀티탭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멀티탭이 굉장히 과열이 되거든요. 과전류가 흐른다는 얘기죠. 우리가 멀티탭이면 탭이 여러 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전원을 여러 개를 꽂습니다. 그럼 멀티탭에도 용량이 있어요. 그래서 그 용량에 오버되는 전기를 사용했을 때 이제 화재가 나는데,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바로 벽에다가 코드를 끼고 어떤 전기 히터를 사용하는 경우, 아니면 벽에다가 멀티탭을 꽂은 다음에 멀티탭에서 전원 코드를 뽑는 경우가 있겠죠. 우리가 똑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다시 말하면 벽에 있는 코드에 전기 히터를 꼽는 경우, 전기 히터가 용량이 많죠. 꼽는 경우 첫 번째. 두 번째는 벽에다 멀티탭을 꼽아놓고 멀티탭에 전기를 꼽는 경우, 두 번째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집에는 보통 누전 차단기가 있죠. 누전 차단기. 누전 차단기는 과전류가 흐르게 되면 전기를 차단하거든요. 우리가 보통 옛날에는 두꺼비 집이라고도 했죠. 뭐 배전반, 분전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누전 차단함이 있어요. 과전류가 흐르면 누전이 흐른다는 얘기죠. 그럼 이 과전류는 어디까지 과전류를 보냐면 벽 코드까지, 벽에 있는 탭까지의 과전류입니다. 벽까지입니다. 벽까지. 벽에까지 과전류가 흘렀을 때 누전 차단이 작동을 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벽이 아닌 벽에 있는 멀티탭 있죠. 멀티탭에 있는 멀티탭의 과전류는 확인하지 못합니다. 확인 못한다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어떠냐면 누전 차단기가 있다 하더라도 멀티탭에 있는 과전류가 흐렀을 경우에는 감지를 못하고 계속 전류 흘러서 화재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 보니까는 과전류가 흐른 경우는 멀티탭 하나에 연결된 전기 히터를 꼽았을 때도 일반적으로 화재 났을 때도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벽에 있는 멀티탭의 과전류를 확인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책은 그겠죠. 멀티탭 하나에 과전류 히터 하나를 꼽는 것보다 바로 벽에 꼽아서 사용하는 것이, 벽에 바로 꼽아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 이것이 최상 안전이라는 얘기입니다. 꼭 이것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전에 그저께 사망한 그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이 사망한 그 발화 지점이 소파 뒤에 있는 멀티탭에서 사고가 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사, 화재 원인이었고요. 또 하나 이제 보면은 사망 원인이 나오죠. 사망 원인. 사망 원인. 사망 원인. 잠깐만요. 지금 사망 원인은 그겁니다. 사망 원인은 지금 한 명이 어디서 사망했죠? 현관문 앞. 또 형은 어디였죠? 베란다에서 추락했다는 얘기죠. 베란다 추락. 지금 우리가 현관문 앞에까지 갔어요. 그 동생이. 그러는데 현관문 앞에서 현관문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사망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 이 초 정도면 우리가 현관문을 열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현관문을 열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현관문 앞에서. 이제 추정해 봅니다. 여기서는 현관문이 과열로 인해서, 과열로 인해서 뭐가 되는 겁니까? 과열로 인해서 문틈이, 문틀이 틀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틀어져서 어떻게 돼요? 열 수가 없죠. 불이 나면 과열이 되잖아요. 그 열로 인해서 문틈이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뭐가 됐습니까? 우리가 자동 도어락 있죠. 자동 도어락. 이 자동 도어락도 과열로 의해서, 과열로 인해서 어떤 부품이 작동을 미작동해버리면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자동 도어락의 과열. 현관문 과열로 문틀이 틀어졌다. 팽창했겠죠. 틀어졌겠죠. 또 그래서 우리가 대책으로 본다면 뭐가 있겠습니까? 아파트 현관문이 화재가 나면 위험한데 현관문 앞에 뭐가 없어야 돼요? 현관문 앞에 가연성 물질이 없어야 돼요. 불이 나면 현관문에 쉽게 불이 나서 바로 옆에 있는 도어락에 부품을 망가뜨릴 수가 있고요. 과열로 인해서 또 현관문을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도어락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제가 도어락의 문제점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도어락의 수능일 도어락 현관문. 제가 지금 키워드를 어떻게 지금 해서 검색을 했었냐면요. 수능일 아파트, 수능일, 고등학생들 수능시험 보는 날 있죠. 이날 아파트 도어락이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수능일에 늦었다는 게 지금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 보면 언제냐면요. 이천십일 년이거든요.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수능일 아침 아파트 현관문이 안 열려 지금 경찰이 왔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팔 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경기도 광명의 한 아파트에서 도어락이 고장나 일일구 신고가 접수됐다는 얘기입니다. 이날 아파트에 사는 수험생은 십 분이 채 남지 않는 겨우 도착했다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파트 도어가 고장이 나면, 아파트 도어락이 고장나면 그 아파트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도 문제지만 가장 중요한 건 비상시에 불이 났을 때 밖에서 탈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주 위험하거든요. 그러면 이 도어락을 보통 집에 요즘 아파트에서는 도어락이 일체형이 되어 있어요. 즉 그림을 한번 봐보겠습니까? 지금 화면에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어락이 분리형이 되어 있어요. 원래는 지금 수동으로 제가 왼쪽을 보겠습니다. 왼쪽에 손잡이가 있죠. 이 손잡이가 있고 위에가 도어락입니다. 이 위에는 도어락을 추가로 설치한 거거든요. 이게 이제 분리형 도어락입니다. 원래는 자동 도어 장치가 없었는데 지금 추가로 이걸 설치한 것이거든요. 이렇다 보면 우리가 이 문을 열 때 버튼 누르면 삐비빅 하면서 문이 열리잖아요. 자동으로. 근데 만약에 고열로 인해서 스프링이 팽창돼서 작동이 안 됐다. 그러면 눌러도 삐비빅 소리가 안 나고 문이 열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이걸 전부 분해해야 돼요. 그러나 지금 일, 이 초가 바쁜 그 와중에 이게 고장나면 어떻게 되냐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제 대전의 아파트에서 화재가 나서 이십 대 동생이 현관 앞에서 사망했는데 그 불로 인해서 이 도어락, 이 장치가 고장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죠. 물론 그분에게는 명복을 빌지만 제가 이 방송을 하는 것은 이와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거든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십여 년 이상 되는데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 아홉 살 먹은 어, 형하고 일곱 살 먹은 형제가 이 현관문 앞에서 사망했거든요. 불이 났는데 집에는 어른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추정해 보면 그때 이 도어락에 문을 열지 못하지 않았느냐. 문을 열지 못했지 않았던 것은 아까 이야기했죠. 이 도어 손잡이가 굉장히 뜨거웠거나 아니면 여기는 뜨겁지 않았는데 이 도어락 이 장치가 고열로 인해서 작동이 안 됐거나 두 개죠. 그래서 추가로 설치하는 이 도어락은 굉장히 신중하게 점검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보면 우측에 두 개 있죠. 요즘에 아파트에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죠. 자동차는 전부 문을 열 때 자동으로 열리잖아요. 버튼 누르면 열리는데 만약에 버튼 눌리는 그 문에 전원이 아웃됐을 때 배터리가 전혀 없을 경우에는 어떤 유리창을 깨고 나와야 된다는 이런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렇다 보면 수동으로 당기면은 수동과 자동이 병행하는 그런 그 도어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요즘에 설치된 아파트는 이런 식으로 수동과 자동이 일체형으로 돼 있어요. 이건 만약에 자동 도어락이 고장 나더라도 수동으로 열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유리하죠. 그래서 두 번째 가운데 있는 거 보면 이 도어락이 돌리면서 나가죠. two step이죠. 또 오른쪽에서는 돌리면 나가는 게 밀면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이 제일 최신형이다. 결과적으로 오른쪽 두 개, 이건 괜찮습니다. 그러나 왼쪽에 있는 것은 추가로 별도로 설치하는 것은 아주 주의하겠다는 말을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래서 도어락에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는 현관에 가연성 물질들이 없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형은 지금 베란다에서 추락을 했거든요. 그러면 베란다에서는 아주 위험한 곳이냐? 또 그렇진 않거든요. 우리가 화재가 나면 화재 시 대피는 어디로 해야 되냐면 현관으로 하든지 현관으로 하든지 아니면 또 어디로 해야 됩니까?
현관으로 하든지 아니면 또 어디로 가야 되죠? 베란다로 가야 됩니다. 그럼 현관으로 갔을 때는 어디로 가야 되겠죠? 지상이나 옥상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불이 났어요. 그래서 대피를 하려고 하는데 나가는 곳은 현관이죠. 근데 현관으로 나갈 때도 지상으로 가야 되냐, 옥상으로 가야 되냐, 이걸 판단을 해야 되겠죠. 이거 할 때는 항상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면 절대 안 됩니다. 왜 안 되죠? 이 엘리베이터는 만약에 전기가 오프됐을 경우에, 정전됐을 경우에, 정전됐을 경우에 작동이 안 되죠. 또 하나, 화재로 인해서 틀이, 엘리베이터 틀이 흔들려 버리면 작동하다가 끼어버리거든요. 틀 틀어져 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엘리베이터가 뛰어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항상 어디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계단으로 가야 되죠. 계단. 그래서 이런 계단을 우리는 뭐라고 하죠? 피난 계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는 건축 용어가 피난 계단인데 다시 말하면 대피 계단이죠. 대피 계단을 활용해야 됩니다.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않고요. 그런데 현관으로 나가서 지상으로 갈 것인가 옥상으로 갈 것인가 대피 계단을 활용해서 나가야 되는데 대피 계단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 현관을 나가려고 하니까 연기가 가득 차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대피 계단으로 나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 질식하니까. 그럼 어디로 가냐? 베란다로 대피한다는 얘기죠. 주로 베란다에 대피하면은 피난 계단, 대피 계단이 있거든요. 피난 계단이라고 이야기하죠. 피난 공간. 피난 공간으로 대피를 하는데 어떤 공간이 있습니다. 불이 나지 않도록 방염 처리도 돼 있죠. 그런데 여기다가 피난 공간으로 놔둔 게 아니라 어떤 물건을 많이 쟁여놓죠. 어떤 창고로 쓰기 때문에 피난 공간으로 대피하기도 쉽지 않다라고 하면 베란다로 대피하죠. 그래서 베란다에서 대피할 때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냐면요. 베란다로 인해서 밖으로 탈출하는데 스스로 탈출하는 게 아니라 소방관 있죠. 소방관과 연락을 해야 되거든요. 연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래서 베란다로 대피했을 때 어떤 소리를 지른다든지 아니면 옷을 벗어서 외부인 사람한테 알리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제일 먼저 소방관이 되돌아오면, 소방 진입을 해서 돌아오면 몇 층 어디에 지금 대피해 있어서 신호를 줬기 때문에 제일 먼저 구조를 그 사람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베란다로 대피했을 때는 항상 외부에 알린다는 얘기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있죠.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베란다에서 뛰어내리면 안 됩니다. 절대 뛰어내리면 살 확률이 거의 없어요. 뛰어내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안전 매트 같은 거 있을 수가 있죠. 안전 매트가 깔려 있을 경우에는 안전 매트 중앙으로 떨어지는데 안전 매트가 쉽지 않죠. 설치하는 게. 그래서 뛰어내리면 안 되고, 또한 뭐가 되냐면 무슨 뭐 옷이나 뭐 이불, 무슨 줄로 인해서 자력으로 어, 지상으로 대피하려고 하거든요. 이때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추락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베란다로 대피할 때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다? 소방관과 연락하는 것입니다. 구조관과 연락하는 것이 가장 문제죠. 그래서 소리를 지른다든지 아니면 옷으로 돌린다든지 하여튼 어떤 물건으로 인해서 내가 베란다에 있으니 빨리 구조해라는 신호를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베란다로도 안 되고 현관으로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베란다에도 안 되고 현관으로 안 되고. 그럼 어디로 가야 되겠죠? 베란다에도 안 되고 현관으로 안 되면, 그러면 그냥 집으로 내가 있는 현재 공간, 현재 공간에서 대피를 해야 되거든요. 현재 공간에 대피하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내부에서. 내부에서 대피를 하는데 내부에서 나갈 수 있는 방법도 완강기가 있겠죠. 근데 완강기도 사용할 줄 잘 모른다는 얘기죠. 그리고 완강기도 뭐 몇 년 지나면 외부에 있기 때문에 녹슬어서 내려가면서 또 파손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완강기로 대, 대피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러면 가장 좋은 게 어디가 되겠습니까? 일단 화장실도 대체 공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질식이라겠죠. 그러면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면 화장실 문이 있지 않습니까? 이 문틈에 물수건을 적셔서 틈을 놓고 물로 샤워기로 작동을 시키면 연기나 질식가스가 들어오는 것을 상당 시간 유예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얼마 전에 서울에서도 그 숙박업소에서 어떤 여자가 화장실 대피해서 살아났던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럼 화장실에 있으면 계속 화장실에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외부와 연락을 해야 되겠죠. 어떤 전화 연락을 해야 되겠죠. 내가 몇 호 어느 화장실에 지금 대피하고 있으니 빨리 대피해 주라 라고 하면 소방관들이 안에 있는 사람과 연락이 될 때는 빨리 대피를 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지금 불이 났을 때 대비하는 방법이죠. 불이 났을 때 대피 방법. 대피 방법. 가장 중요한 게 현관으로 나간다는 얘기죠. 근데 현관으로 나가는데 밖에 연기가 가득 차니까 안 된다. 연기가 없다면 현관 나가는데 대피 계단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승강기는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 절대 사용하지 않는다. 왜 사용하지 않는다? 지금 전기가 정전될 때 끼어버릴 수가 있고요. 작동하지 않을 수가 있고, 또 그 열로 인해서 승강기 틀이 변경될 수가 있거든요. 승강기 틀이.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어디로 가야 되냐? 아까 이야기했죠? 대피 계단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럼 대피 계단에서 어디로? 지상으로 갈 것인지 옥상으로 갈 것인지. 내가 칠 층이었는데 오 층, 육 층 내가 거주하고 있는 밑에 불이 났다고 한다면 옥상으로 가는 게 유리하겠죠. 그런데 내가 있는 곳보다 위층에서 발견된다. 내가 칠 층인데 뭐 팔 층, 구 층, 십 층이었다. 그러면 지상으로 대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현관으로 대피를 하지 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이제 베란다로 가는 것이죠. 베란다에 대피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이 여의치 않으면 내가 베란다에 있다는 것을 외부에 알려야 됩니다. 그래야 구조원, 소방대가 왔을 때 가장 빨리 구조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지금 베란다에 있을 때는 스스로 탈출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떤 줄로 타고 내려온다든지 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그러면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칠 일, 그제 이십칠 일 저녁 열두 시 넘어서 형제가 사망했는데 한 명은 현관 앞에서 사망했고 삼십 대 형은 베란다에 추락했습니다. 화재 원인은 멀티탭에서 발화가 됐는데 그 멀티탭의 가장 중요한 것은 용도가 있고 사용연한, 보통 이, 삼 년이거든요. 이, 삼 년에 한 번씩 갈아야 되는데 우리가 멀티탭에 여러 개를 사용한다 해서 위험하다고 생각하지만 멀티탭에 하나만 사용해도, 용량이 적은 하나만 사용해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멀티탭과 탭을 연결하는 그 선에 과전류가 흐렀을 때는 누전 차단기가 알 수가 없다는 얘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누전 차단기는 분전반에서 외부에서 들어와서 벽에 있는 콘센트까지의 과전류를 체크하는 것이지 벽에 있는 콘센트를 넘어서 멀티탭에 있는 과전류를 확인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꼭 이건 명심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형제 두 명이 사망했는데 사망 원인이 한 명은 동생은 현관문 앞, 또 하나는 베란다 추락인데 현관문 앞에서 일, 이 초면 문을 열었을 수 있었는데 왜 열지 못했을까? 물론 질식가스, 일산화탄소도 있지만 혹시 현관문이 그 화재로 인해서 과열돼서 문틀이 틀어져서 문이 안 열렸을 가능성, 또 하나는 그 과열로 인해서 도어락이 고장나서 문이 안 터졌을 것이라고 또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는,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현관문 옆에 가연성 물질이 없어야 되겠죠. 즉 불에 잘 탈 수 있는 물건들을 놔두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현관 밖에 보면 쓰레기통이 많이 있잖아요. 쓰레기통이 금방 불이 타죠. 그 불이 타면서 도어락에 과열돼 버리면 도어락이 작동이 안 된다는 얘기죠. 결국 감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베란다에 갔을 때는 베란다의 추락, 어, 추락을 주의해야 되고요. 그래서 대피할 때는 현관으로 대피한다면 피난계단, 우리가 대피계단이라고 이야기하죠. 대피계단을 이용하고 엘리베이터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정전시 엘리베이터가 멈춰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베란다로 대피할 때는 베란다 대피해야 된다겠죠. 그러면 현관도 안 되고 베란다도 안 됐을 경우에는 집 내부에서 대피를 해야 되는데 어디가 가장 좋을까? 현재 공간인 집에서 한다면 뭐 완강기도 뭐 사용이 좀 쉽지 않다고 한다면 화장실도 대체 공간으로 대피 공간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질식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질식사입니다. 불이 났을 때. 그래서 화장실로 들어가면 불에 의해서 연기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문틈에 물수건을 놔놓고 문틈을 잠근다든지, 또 장시간 몇 분이라도 있으면은 내가 휴대폰을 가지고 외부에 연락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 구조가 되니까요. 화장실에 대피하더라도 화장실 몇 호, 어디 화장실에 있다는 것을 꼭 알려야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라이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